주도주 검색기 없이 검색식으로 관심 종목 만들기로 발굴한 종목 덕산테코피아 한미반도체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의 관심 종목 알려주세요.
주식의 기본은 관심 종목을 만들어 놓으면 오늘 어떤 방향으로 내가 주식을 하고 또 오늘 어떤 게 좋은 건지 여러분들이 금방 어, 알아챌 수가 있습니다. 지난 월요일부터 시작해서 여러분들, 그러니까 그 지난 지난 금요일 날이죠. 금요일 날, 그리고 월요일 날, 화요일 날, 수요일 날, 목요일 날, 그리고 오늘 어, 이렇게 놓고 보면은 거래소 코스닥 양대 증시의 특징과 어, 그리고 사실상 급등주를 다 우리가 캐치를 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관심 종목은 검색식이 얘기하는 거래 폭증 주식, 그리고 신고가 주식, 어, 또는 돌파 주식, 어, 그런 주식들만 지금 현재 모아놓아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어, 우리가 지난 금요일 날에 고용으로 상한가를 먹었는데, 예, 오늘도 반도체 주식들이 급등이 나오니까 고용만 급등이 나오잖아요. 뭐 이런 흐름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지난 시간을 통해 가지고 지금 표를 만들어 드렸던 걸 보면은 반도체 관련 주식들이 날아간다라고 본다면은 온디바이스, 에이치비엠, 그 다음에 에이아이 글라스, 엔피유 요것만 보시라고 말씀드렸고, 어, 그 중에는 지금 주력 종목인 한미반도체가 오늘 어, 십 점 팔 퍼센트 정도가 날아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메커스, 어보브 반도체, 코세스 등 미래반도체도 마찬가지겠고, 이러한 종목군들이 절대적으로 수익에 밀리지 않는다라는 거고요. 그 외에 뭐 지금 어, 고용이라든가, 아, 그 다음에 뭐 지금 매도 사인을 드렸지만은 어, 이미지스라든가 지난주에 수익을 챙겼었던 와이아이케이라든가, 어, 이런 주식들이 오늘 지금 보시면 어, 강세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중에서 가장 센 거를 어떤 거를 매매하느냐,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표를 보면은 어, 제가 지난주 목요일날 만들었던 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목요일날 급등난 걸 보면은 그 리튬 전지 플러스 반도체 플러스 바이오가 주도주다. 이날 한미반도체가 굉장히 약했고 많이 빠졌고, 어, 그 외에 뭐 고용도 많이 빠졌고, 뭐 그 외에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메커스부터 시작해서 뭐 코세스까지 다 하락하는, 예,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날 철저하게 지수가 날아갈 거니까, 어, 이쪽과 관련되어 있는 주식들을 좀 집중적으로 가지고 있어라 라는 말씀드리면서 그날 추천했었던 게 이제 덕산 테코피아인데, 예, 오늘 여지없이 날아갔죠. 여지없이 날아갔죠. 그리고 또 하나는 반도체 주식이 날아가니까 오늘 일부 바이오 주식들이 조금 약한 부분들을 볼 수가 있는데, 뭐 이 부분들은 어쩔 수 없다라는 거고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어, 관심 종목 관심 종목에 대한 부분을, 어, 다시 한번 심도 깊게, 어, 말씀을 좀 드려보면, 어, 이런 표를 만든다는 얘기예요. 예, 이런 표를 만들고 지금 현재 우리가 박스를 쳐볼게요. 자, 오늘 여러분들 추천주를 받았다. 내가 오늘 아침에 매매했다.
그럼 어떤 주식을 매매하는 게 가장, 어, 수익이 여러분들 좋았을까요? 뭐 보면은, 어, 요 중에서는 뭐 지금 제룡전기 같은 개별 종목군들도 급등이 나왔지만 지금 지난주에 급등 나왔었던 그 위메이드 플레이는 지금 토큰 관련주이잖아요. 토큰 관련주, 그 다음에 지금 비트코인 관련주. 뭐 시장에서 제일 센 업종은 아니지만, 그래서 오늘 보면은 이거 관련주를 하나 매매하는 게 좋겠고, 그 다음에 네모칸을 쳐본다면은 덕산테코피아, 그 다음에 데이터 솔루션. 데이터 솔루션은 무슨 주식이에요? 에이아이 주식. 예. 오늘 여러분들이 뭐 지금 아침에 제가 에이아이 관련 주식들이 강하다 이제 그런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그리고 제약바이오 주식은 에이치엘비, 그리고, 어, 반도체 주식은 오늘 고영이 단타치기는 가장 지금, 어, 손쉽게 다시 한번 날아가는, 어, 그런 모습이었고, 그리고 주력 종목인 한미반도체는 예, 코스피 주식이라 이제 밑에 있는데, 예, 지금 쭉 선을 이렇게 내려서, 어, 보면은, 어, 오늘 한미반도체가 십구 퍼센트 날아가는 지금 상한가 가는 이런 모습이네요. 십만 원도 목표가가 십만 원이었는데, 어, 십만 원도 뭐 쉽게 돌파를 해서 급등 나오는, 예, 그런 모습이었죠. 그래서, 어, 결과론적으로 지금 보게 되면은, 어, 이러한 유형의, 어, 주식들이 오늘, 어, 굉장히 강하다라는 걸, 어, 여러분들이 어, 느끼시면서, 어, 이쪽 업종을 중심으로 내가 매매를 해야 된다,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될 거고요. 어, 그리고 목요일 날에도 놓고 보면은 지금 마이너스권에 있는 애들 있죠. 보시면 어, 스톤 브릿지라든가, 그 다음에 뭐 세종 메디칼이라든가, 그 다음에 네오, 뭐 한스바이오 등 이런 애들은 시세가 연속적이지는 않지만 이 중에서도 시장에 대한 주도주군에 포함되어 있는 주식은 일단은 강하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하나 더 보면은, 어, 아이스크림 에듀라든가, 그 다음에 목요일날 시간에서 급등 나왔던 그 다음에 와이비엠넷 것들은 주식시장이 강세를 보여주면 결론적으로 이러한 개별 테마 주식은, 어, 시세가 연속적이지 않다라는 거를 반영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또 다시 수요일날에 강하게 급등이 나왔는데 오늘도 강하게 급등이 또 다시 나오는 애들 보면, 어, 주성엔지니어링, 그 다음에 뭐 한국비엔씨, 그 다음에 지오린 에너지 등 뭐 차트를 보시면 뭐 플레이디 등, 그래서 이런 주식들이 오늘, 어, 센 그림들을 이렇게 쭉 보여주고 있는 애들을 보면은 뭐 지에스티도 보이네요. 지에스티 같은 경우는 반도체 관련주죠. 그래서 보면은 시장에 대한 주도주군이거나, 어, 재료가 상당히 강하게 시장에서 그 유입되는, 어, 그런 모습인 걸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화요일 날에 급등 나온 주식들 중에는 제가 제일 좋게 보는 주식이 이후에 앱클론 추천을 지금 제가 강하게 임팩트 있게 했는데, 앱클론을 화요일 날 사서 오늘 팔 퍼센트가 추가적으로 날아가면서 십 퍼센트 날아가면서 오늘, 어, 재밌게 이익을 챙기면서 오늘 나온 부분들이고, 이것도 역시, 어, 반도체 주식이기 때문에, 아, 아니 그 바이오 주식이기 때문에, 예, 오늘, 어, 큰 수익을 이렇게 놓고 볼 수가 있겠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어, 수익을 가장 쉽게 낼 수 있는 방법은 여기서 뭡니까? 반도체 제일 많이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어, 소재주, 이 이차전지 소재주 포함해 그다음에 일부 바이오. 그런데 아직까지 화면에 들어오고 있지 않은 애 하나, 그리고 오늘부터 새롭게 들어오고 있는 애 하나, 예, 요거를 여러분들이 한번 화면을 통해서 한번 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 화면은 어, 시장의 주도주를 제가 추천을 하고 여러분들과 같이 매매를 할 때 예, 지금 현재 이 순환매를 어느 쪽에서 매매를 하는지 딱 보면 알 수 있는, 맞춰보십시오. 그래서 오늘 새롭게 들어온 애들은 오늘 에이아이가 새롭게 들어온 겁니다. 반도체가 날아가는 이유가 에이아이 때문에, 이 에이아이 시대 때문에 오늘 급등이 나오고 있는 거고요. 그 에이아이 때문에 급등 나온 게 폴라리스 에이아이가 오늘 상한가가 일단은 나왔고, 그 밑으로 보면은 오늘 에이아이 관련주 중에는 어, 그 고용, 예, 고용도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해서 주도주거든요. 그리고 어, 데이터 솔루션이라고 예, 오늘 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고 있고, 그 다음에 큐알티라고 어, 그것도 지금 보시면 에이아이와 관련되어 있는 주식이고요. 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 여러분들에게 브리지텍이라는 주식을 아마 아, 매수 제안을 드렸을 거예요. 예, 그래서 차트를 이렇게 조금 놓고 보시면, 예, 지금 뭐 우상향 방향으로 일봉은 이렇게 양음양이고, 그리고 어, 분봉은 한번 솟구쳤다가 눌림을 주고 있는데, 예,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진 않죠. 이유는 뭐냐면 오늘 그만큼 어, 이 에이아이 주식들도 시장에서 일단은 중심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고요. 그런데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것들 중에서 아쉬운 게 있습니다. 오늘 안 보이는 거 있는 거는 여기서 화면에서 반대적으로 어, 일주일 상간 동안에 안 보이는 애는 뭐가 있을까요? 안 보이는 애. 여러분들은 좋게 보이고 있지만 한 일주일 동안에 쉬고 있는 애들은 어, 아직까지는 어, 지금 로봇주들이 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에도 로봇주들은 안 보이고 있죠, 여러분들. 그래서 어, 반도체와 에이아이가 급등이 나오면 로봇주도 같이 급등이 나오는데, 아직까지는 로봇주들이 일단 솟구치지 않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반도체, 바이오, 그 다음에 소재, 이차전지 소재, 어, 이런 쪽에 대한 종목을 조금 더 강화시키고, 그 다음에 에이아이 하시고, 그리고 얘네들이 급등 나오는 거 보면서 어, 이 나타난다면 거기에서 이제는 여러분들이 비중을 좀 늘려나가는, 예, 그런 부분이 일단은 필요한 거겠죠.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제가 지난주 강조했던 반도체 주식들을 왜 질러야 되고, 어, 좀 힘들어도 반도체를 왜 버텨야 되는지 오늘 화면을 보시면, 어, 여러분들이 충분하게 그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왜 덕산 테코피아를 매매했고, 왜 앱클론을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강조했는지, 왜 퓨처캠이라는 주식을 수익을 내서, 어, 차익 실현할 수 있었는지, 예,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이, 어, 고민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한미반도체, 앱클론 이런 주식들이 어, 이렇게 좀 보이는데, 어, 마찬가지로, 어, 수익도 계속 이런 주식을 반복적으로 지금 매매하면서, 어, 이익을 극대화시켜 나가고 있는, 어, 그런 전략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주도주 관심 종목 만들고 주도주 반도체 매수에서 매도까지 도움 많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창 많이 이용해주세요.